할렐루야. 예, 오늘도 좋은 날도 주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복 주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손과 옆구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생명의 신학입니다. 이 생명의 신학이라고 하는 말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생명을 믿는 거지요. 여러분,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이 있고 또 많고 많은 종교가 있지만 어느 종교도 어느 사람도 부활을 강조하고 부활을 믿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고요. 그리고 기독교 신앙에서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일반 종교와 같습니다. 근데 일반 종교와 다른 것은 바로 기독교의 부활이 있다 이거지요. 여러분, 사람이 탄생해서 죽는 데까지는 누구든지 다 똑같아요. 그러나 죽음 뒤에 부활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은 엄청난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기독교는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 죽음 뒤에 부활이 있다, 다시 사는 세계가 있다, 이것을 믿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예수께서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이상하게 도마라는 제자는 그 현장이 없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지 못한 거예요. 다른 제자들이 예수 부활하셨다, 에이 무슨 십자가에 죽고 무덤 속에 들어가신 분이 어떻게 다시 부활하느냐, 나는 안 믿는다. 나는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보고 예수께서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아야 내가 믿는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제 한 팔 일 정도 지나갔습니다. 이 제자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께서 가장 먼저 선언하는 것이 뭔가? 평강을 선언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이 땅에 우리들에게 평화를 주려고 왔습니다. 근데 평화를 깨는 자가 누군가? 그게 바로 마귀고 그게 바로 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평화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 자유가 있다라고 해서 평화가 있음을 말합니다. 그 자유, 그 평화를 주었는데 마귀가 그 평화를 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막았어요. 이걸 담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죄의 담입니다. 마귀가 담을 쳤습니다. 이 담을 누구도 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을 다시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세상에 오셨어요. 세상에 오셔서 자시, 자기 자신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막힌 담을 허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막힌 담을 허시고 우리들에게 평화를 주었습니다. 화평을 주었습니다. 우리 한번 에베소서 우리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고, 계속해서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예, 예수께서 이 십자가에 지신 것은 이 막힌 담을 허신 겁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축복의 길, 생명의 길, 평화의 길을 막고 있는 자가 누구냐? 그게 바로 원수 마귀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있는 곳에 죄가 있고, 마귀가 있는 곳에 평화가 아니라 전쟁, 분쟁, 싸움이 있고, 또 마귀가 있는 곳에 죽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는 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부활하신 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준 겁니다. 축복을 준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부활의 생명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부활의 생명을 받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평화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무서운 게 있죠? 두려운 게 있죠? 근심이 있죠? 걱정이 있죠? 여러분들이 근심과 걱정과 무서움과 두려움이 어디서 옵니까? 죄로부터 오는 겁니다. 마귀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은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그래도 평화의 마음을 갖고 소망의 마음을 갖고 또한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께서 평강을 주신 후에 이제 제자들이 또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도마라는 제자, 이름이 도마입니다. 도마. 혹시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쉽게 우리 부엌에 보면 칼 도마가 있어요. 그런데 그 도마하고는 다른 겁니다. 이름이 도마입니다. 근데 이 도마라는 제자에게 별명이 있습니다. 무슨 별명일까요? 의심이 많은 제자다. 그렇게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하셨다 믿었어요. 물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 공동체에 함께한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제 팔 일이 지난 후에 제자들과 도마가 함께 있을 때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자기 자신을 보여줍니다. 도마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힌 그 내가 손을 봐야 될 것이고 발을 봐야 될 것이고 옆구리를 봐야 내가 믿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어떻게 죽으셨어요? 양손에 못이 박혔죠? 발에 못이 박혔죠. 우리 여기 뭐 학생들이든 또 청년들이든 아마 이 학교에 가보면 이 철봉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뭐 턱걸이도 하고 또 이렇게 붙잡고 얼마나 오래 있는가. 우리 여기 젊은 여러분 한번 딱 매달리면 한 몇 분 정도 있을까? 한 십 분 있을까? 내가 못 있을 것 같다. 한 오 분, 오 분 있기도 힘들 거예요. 한번 학교 운동장 가서 한번 시험을 해봐요. 몇 분 있는가. 그런데 한번 이 십자가는 나무에 양손이 못이 박혔어요. 발에 못이 박혔어요. 그러면 거기서 매달려 있다고 하는 거, 아마 이 손이 다 찢어지겠죠. 손에서 피가 나고 발, 발에서 피가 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죽은 겁니다. 이게 서서히 고통 가운데 죽어요. 근데 이 십자가에 이렇게 못을 박아서 죽이는데 나중에 죽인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 정말 죽었느냐 안 죽었느냐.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 발을, 뼈를 꺾어버려.
그럼 조금이라도 살아있으면 몸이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아, 뭐 하겠잖아요. 예? 생각해봐요. 다리뼈를 부러뜨리면은 뭐라 움직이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 방법은 무슨 방법입니다. 옆구리를 창으로 쿡 찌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못 하나만 들어가도 되게 아프겠죠? 근데 창을 꾹 찔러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쪽에서 뭐 하게끔. 그랬는데도 아무 반응 없고, 그 몸에서 피와 물이 다 쏟아진 완전히 죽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죽음이 확인된 거예요. 이걸 예수님 제자였던 도마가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께서 무덤에 들어갔어요. 이건 완전히 죽은 거예요. 여러분, 살아날 가능성이 좀 있을까 없을까? 한번 생각해 봐요. 아마 여러분들이 손이 찢어졌어요. 그럼 병원에 가겠죠. 그렇죠? 그리고 옆구리가 터졌다고 합시다. 병원에 가겠죠. 근데 여러분, 옆구리 터진 상태에서 터진 게 이 안에 찔렀으니까 이, 뭐 이 뱃속에 있는 장기들이 파열됐겠죠. 그거 병원에 가서 수술 안 하면 죽어요. 그렇잖아요. 놔두면 죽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또 놔뒀고 그리고 무덤에 들어갔어요. 이 예수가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은 없잖아요. 그래서 도마가 못 살아나. 만약 예수님이 살아났다면 내가 그 손을 내 못자국을 확인하겠다. 발도 확인하겠다. 옆구리도 확인하겠다. 이 말이거든요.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요, 도마는요 완벽주의자야. 네? 그냥 누가 말한다고 믿는 자가 아니야. 자기 눈으로 봐야 돼. 그러니까 도마의 성격은요 완벽주의자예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성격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도마는 뭐냐면 완벽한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하지 않으면요 의심을 해. 못 믿는 거야. 그래서 도마의 또 하나의 별명은 의심 많은 제자야. 근데 어찌 보면요 완벽한 게 좋아요. 우리 이제 앞으로 우리 여기 학생들, 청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보면은 참 세상에 사기꾼들이 많아요. 어떤 사람은 상대방 말만 믿고서 그냥 따라가다 보면 사기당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어떠한 사람들은 확인을 해요. 야, 요즘에 보니까요, 이 보이스피싱도 참 많더라고요.
지난번에 보니까 어느 뭐 그 법률사무소인가 뭐 인터넷으로 직원을 모집한 거예요. 뽑혔다고 연락이 와서 합격했다. 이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뭐냐면 어디 가서 돈을 받아오라는 거야. 사무실도 안 알려줘. 알고 보니까 보이스피싱이야. 예? 만약 이 사람이 믿었더라면요, 아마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문제가 왔을 거예요. 아빠, 나 휴대폰 잊어버렸으니까 빨리 지금 이 번으로 좀 전화 좀 해줘. 그래서 어떡할까요? 어떤 분들은 막 갑자기 두근거려서 그 전화로 전화번호 하다가 보이스피싱에 걸린 사람 있잖아요. 아니 그냥 자기 아들이나 딸한테 직접 전화하면 되는데 그걸 못해. 떨, 떨려서. 그래서 사기당하는 사람이 많아요. 이 확실한 증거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도마는 확실한 증거를 요구한 거예요. 나는 예수님 못 자국 난 손 볼 것이고 발 볼 것이고 옆구리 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자 예수께서 도마야, 그러면 한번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또 내 옆구리를 만져봐라. 우리 한번 요 성경은 읽어보십시다. 우리 한번 자, 어, 우리 먼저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읽어봅시다. 이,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자, 믿지 아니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 내 눈으로 확인하고 자기 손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믿지 않겠다는 거예요. 굉장한 완벽주의자죠. 여기도 혹시 완벽주의자 있을 거예요. 내가 보기 전에는 나 못 믿겠다. 증거가 있기 전에는 못 믿겠다. 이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우리 그 다음 얘기 우리 한번 자 이십칠 절 읽어보십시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자, 그럼 똑같은 이야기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예. 자, 여기 보니까요, 네 손과 발을 내밀어 나를 보라는 거예요. 내 손과 내 발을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도마가 믿었을까 믿었을까?
믿었지요. 왜? 확실한 증거를 보여준 거예요. 도마의 요구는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손을 보고 싶은 거예요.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고 싶은 거야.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도마에 와서 봐봐. 자, 내 손 봐봐. 내 발 봐봐. 옆구리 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께서 완벽하게 죽으셨어요. 왜 죽으셨습니까? 그것은 예수 자신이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또한 사람이기 때문에 죽은 게 아니에요. 예수께서 죽은 것은 우리의 죄값을 지불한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될 죽음을 예수님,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런 완벽한 죽음 가운데도 완벽하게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우리 신앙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예수께서 베드로의, 어, 도마에게 자기의 손도 발도 옆구리도 보여주었어요. 그러니까 도마가 뭐라고 고백하느냐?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라고 고백을 해요. 이것을 신앙 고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정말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의 문을 열고 살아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사람으로 취급을 해요. 그래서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이다. 아니에요. 예수님은 사 대 성인이 아닙니다. 그분은 <clears throat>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 도마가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에요. 예수께서 이렇게 묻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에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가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자, 예수님은 주님이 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자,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나중에 바울이 됩니다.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고 전하는 자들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는 일을 합니다.
어느 날 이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자를 죽이러 가는 길에 하나님이 이 사울을 만나 주십니다. 부활하신 자기 자신의 몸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사울은 주님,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이제부터 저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이러면서 바울이 신앙 고백을 해요. 이 말씀 읽어보십시다. 우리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이거든요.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예. 그러니까 그래서 사울은 두 가지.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자, 여러분 종합해 드립니다. 도마, 베드로, 바울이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이걸 신앙 고백이라고 해요. 우리가 내가 믿음의 고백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떠한 예수님을 믿느냐? 자, 예수님은 나에게 주인이 됩니다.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모든 것을 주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나는 그분의 소유라는 겁니다. 내가 그분의 소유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단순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말은 바로 구원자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나를 구원하신 주님, 그리스도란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은 나의 주님 되시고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아멘. 이렇게 믿어야 돼요. 이렇게 베드로가, 도마가 신앙 고백을 하자 예수께서 말합니다. 도마야, 나는 꼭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아멘. 우리 사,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자, 도마야, 꼭 나를 이렇게 보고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이것은요, 장차 우리, 우리들, 즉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또 앞에 있는 목사. 자, 여러분 앞에 있는 목사는 예수님을 보았을까 못 보았을까?
못 봤어요, 저. 예수님 못 봤습니다. 그럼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예수님 봤습니까? 여러분 못 봤죠, 예수님. 누구도 못 봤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요. 왜? 성경의 말씀과 그리고 예수 부활했다라고 증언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믿는 거예요. 잘 들어보십시다. 우리 서울의 중심을 광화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광화문 광장에 교훈을 주기 위해서 조선시대에 세종대왕하고 그리고 천오백구십 년 임진왜란을 제압했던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지금부터 약 오백 년 전후 사람이에요. 세종대왕이 먼저 탄생하시고 그 다음 이순신 장군. 자, 여러분 혹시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봤어요, 못 봤어요? 근데 그분이 계셨다라고 믿어요, 안 믿어요? 믿잖아요. 어떻게 안 봤는데 어떻게 믿어요? 역사에 자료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조선시대에 사람들이 말을 하지 않습니까? 임진왜란을 이순신 장군이 제압했다. 한글을 세종대왕이 만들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그 말 듣고 믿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보고 믿은 게 아니잖아요. 듣고 믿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못 봤어요. 그러나 이미 부활했다 성경이 기록되었어요. 또 많은 분들이 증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듣고 믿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사랑하고 믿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한번 보십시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자, 지금 이것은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약 한 이십 년이 지난 후, 뭐 요 정도 전후에 오늘날 터키 지역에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보낸 편지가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신 예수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랑합니다. 그분을 보지 못했지만 그분을 믿습니다. 그분을 믿으면 영원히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지금 예수께서 도마한테 말합니다. 너는 나를 본 거로 믿는, 앞으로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이 참 많을 것이다. 이들에게 복이 있다. 이 말은 이들도 믿으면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요, 보통 사람들 있잖아요. 내가 보여주면 믿겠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보여주면 믿겠다, 이 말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믿으면 보리라, 이게 기독교 신화입니다. 여러분, 믿으면 보는 날이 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을 보는 날이 와요. 또 예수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말은 천국 간다는 겁니다. 우리 천국을 믿어요. 그러면요, 천국을 보는 날이 옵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예수 믿는 것은요, 부활 때문에 믿는 거예요. 천국 때문에 믿는 거예요. 그러면요, 믿으면 보는 날이 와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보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보게 되리라. 이걸 영적 원리라고 해요. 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어요. 젊은 나사로였습니다. 여자 형제 둘이 있습니다. 근심 걱정합니다. 이제 장례를 다 치렀습니다. 예수께서 말합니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믿느냐? 믿습니다. 너희들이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아멘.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으면 기적을 보리라. 보십시다. 부활은 기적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옆구리 창에 찔렸습니다. 완벽하게 죽었어요. 무덤에 들어갔어요. 완벽하게 죽은 겁니다. 그런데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게 부활의 생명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걸 믿는 겁니다. 이걸 믿으면 우리도 부활의 생명을 갖습니다. 영원히 삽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부활의 생명을 믿는 자입니다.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이 부활의 생명, 부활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도 아하, 예수께서 부활의 능력, 부활의 생명을 주었다. 그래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어려운 상황이라도 내가 다시 부활되리라, 내가 일어나리라, 내가 살아나리라, 이런 소망을 갖고 이런 믿음을 갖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주께 돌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복주심이 이 부활 신앙을 갖고, 부활 생명을 갖고, 부활의 소망을 갖고, 부활의 천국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에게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